어이, 오랜만이네.
가요.
Hi, hi.
바이.
Bye.
어, 가라.
어, 어, 수고.
가서 일해라. 일 안 하냐?
너무한 거 아니야?
게임하자니까 바로바로 달려오는 거 봐라.
<laughs> 일보다 게임이지. 왜 나 혼자 팀임?
뭔 소림?
맞아.
나 왜 팀에 혼자 있음?
어?
나, 나 아무도 없는데?
왜 혼자 따로 떨어져 있음?
나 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맞아.
아니, 나는 대기실에 나 혼자밖에 없다니까?
아니, 그냥 레디 누르면 돼.
나 로, 아, 나 뭐야. 나 대기실인데? 아,
아니, 다 대기실이라고요. <laughs> 이 사람들아, 다 대기실이니까 레디 누르세요.
나 레디 돼 있는데?
어?
나도 레디 돼 있는데?
내가 이상한 거임? 그럼 난 다 보이는데? 로비제 시작해볼게.
뭐야. 로비 재시작?
나, 나도 로비제 시작.
응.
Audio Jungle.
됐어, 됐어. 다시 한번 레디 해볼게. 됐어, 난 레디 했어.
나도 레디했어.
안 됐잖아, 류얼,
아, 누가 문제야?
아니야, 나 했어!
빨리 다 같이 로비제 시작해, 빨리.
했어!
나도 했어!
아, 오랜만에 만나놓고 왜 이러는 거야? 어? 갑자기.
어, 나 혼자 있잖아.
아니, 왜 혼자 있음?
아, 나 뭘 갑자기 혼자 있어.
나는 지금 셋이 같이 있는데? 나 혼자 레디했어.
나도 같이 있는데?
나 이제 혼자 있어. 아, 나 이제 같이 있어. 레디 했어.
레디 해봐.
나도 레디했어.
레디 했어.
안 했잖아! <laughs> 두 명 다.
아니, 안 했잖아. 둘 다 안 했어.
아야, 나.
<laughs> 아니, 게임 시작 안 됨?
아, 이거 왜 이래.
나는 왜 게임 시작됨?
아, 뭐함? 님은 혼자?
아니, 왜 이러?
아, 뭐냐고. 나 지금 나갔다 왔는데 또.
난 재시작해서 레디 눌렀어.
어, 됐어. 구비님 됐어. 레디 보여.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드디어 됐다.
잠깐만, 근데 우리 3코드로 안 해놨어. 그냥 풀코드야.
아, <laughs> 몰라. 그냥 해.
남자는 산마틴이지.
창고.
아니, 근데 캔님은 왜 또 나랑 같은 건물로 왔어?
아니, 왜 아무도 여기 안 왔어?
내가 여기 먼저 떨어졌는데, 뭔 소리야.
왜 나만이 어딨어?
아, 이 사람들 오랜만에 만나니까 단합이 안 되네?
아니, 우리, 어?
나는 혼자서 잘해서 괜찮아요.
아, 쟤 버려, 그럼. 나 혼자서 못하니까 여기 와줄래요?
어딨어? 어딨어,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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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왜 이렇게 멀어?
그니까, 나 왜 혼자 여기 있음?
노답이야, 노답. 정말 노답이야, 고빈님. 아, 렉바!
아, 왜? 나 왜? 왜? 맨날 나한테만 뭐라 그래.
<coughs> 나 8배 두 개.
하나 내 거침.
안 줘. 준단 말 안 했다.
그럼 혼자 두 개 다 써라.
그래? 감사. 뭐 두 개 다 쓰라니까 어쩔 수 없이 써야겠다.
양쪽 눈에 바퀴 쌤.
우리 사장님 내가 지켜드려야지.
그렇지.
사장님 보너스.
아이, 구사원 맘에 들어.
<laughs> 사장님 제가 총 가져왔어요.
구사원 아주 맘에 들어. 구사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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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사원 아주 맘에 들어.
총알도 많이 들고 옴.
자네 아주 맘에 드네. 자, 총
어, 총 여기요.
직원 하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하나밖에 없지. 자,
여기.
너도 사원이야?
자, 이제 등가 교환, 등가 교환. 자, 됐지?
아유, 감사합니다.
건너편 아파트에 있다고요?
아니, 건너편 저기. 뭐야, 창고야? 저기 뭐야? 저기 들어갔어.
아, 저기 있다.
뭐야.
뒤에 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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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고.
아, 어.
아, 저거 딴 애야, 딴 애야.
210, 210?
저거 딴 애야.
2층.
2층에 있어요? 210?
어? 아니, 160. 160은 2층에 있고, 210은 어디 있는지 볼게. 찾아보자.
<coughs> 카고가 160이지?
카고가 160 아니었어? 방금 쏜 거.
어.
딴에 가던 애.
창고 2층에.
파밍하고 싶어.
아, 옆에 카고.
음.
어디?
제 옆에 아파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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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카고 다운.
뭐야?
조금.
정면 언덕에 둘.
죽이려고 했는데.
뭐 잡으려고 그러면은 다 잡아.
언덕에 그대로 대가리 빼꼼빼꼼.
아니네. 빼꼼빼꼼.
하나 개피.
하나 하나.
나이스.
아, 얘 개피야, 개피.
걔 개피인데. 어.
어.
누나 좀 짜줘봐요.
아, 씨,
누나 짜줘봐요. 짜줘봐요. 짜줘봐요.
구름이 안 쏘는 거 보니까.
어, 쟤 죽었는데?
누구?
아닌가? 여기 왜 시체가 있어? 이 위에 시체 있는데?
그럼 걔 아니야?
얘 아까 여기 있었잖아.
어.
여기 시체 있어.
딴 애한테 죽었나?
어, 이거 시체.
그 스크스 들고 있어요?
어, 스크스.
그럼 걔 맞네. 딴 애한테 죽었나 보네.
아니, 잠시만. 뭐지?
뭐지? 왜 죽었지?
아씨, 나 총 바꿔야 돼. 쏜다, 쏜다. 밑에, 밑에, 밑에.
하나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어디야?
왼쪽 담벼락.
오케이, 발견.
딴 데 쏘. 아.
개피.
한 대.
초개피.
응?
째주실? 제 자꾸 저기 컨테이너 뒤에 뚝배기 한 대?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봐.
네, 노란 컨테이너 뚝배기 한 대?
응?
제 1뚝이라서 개피. 한명 담벼락? 나이스 개피.
기다려.
라스트 담벼락 같은데?
아, 왜? 아, 잠시만.
누나 한번 째줘봐요. 잠깐만 기다려봐.
어,
붙을게.
어,
믿어요?
어. 믿어라. 생겼어.
나이샤.
아야.
구상 한 번만 감을게요. 나 구상 한 번만 감자.
미운 거 뭐?
잠시만 기다려봐.
<laughs> 나 죽을 것 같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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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붕대 가마, 붕대 가마, 붕대.
붕대가 없어. 나 안 감겨.
어?
구상이 안 감겨.
안 나오죠?
Stop, stop, stop. 아, 개진상 진짜. 여기 이거. 밑에 붕대, 밑에 붕대.
빨리, 빨리, 빨리 죽는다, 죽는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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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진상이란 진상 노릇은 다 해, 옛날부터.
갑시다, 갑시다. 여기 총 있다.
뭐라고, 뭐 있다고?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뒤에 온다. 애니, 애니, 애니. 올라와요.
아, 어디야?
355. 돌기절. 한 명 더. 어디 소음기 있다.
또 나.
밑에 둘기절이에요? 예, 소음기 어디서 쏘는 애가?
저 집.
그니까 저 멀리서 쏜다. 멀리서. 멀리서 에미사. 3대 3명 남았어요.
어.
밑에서 올라온 애들이 있고 한 팀.
내 앞에 하나.
발 소리 확인.
기절.
아, 바로 앞에. 나 쓰러지고.
기절. 아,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내 앞쪽에. 내 앞에. 너무 멀리 갔어. 친구 안 살리거든요, 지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쨘다. 내 바로 앞에. 내 머리 방향.
뭐 던진다. 수류탄.
오케이.
내 쪽에 던져, 내 쪽에, 내 쪽에. 시체. 너 뭔데?
30초밖에 안 됐어요. 마지막에 샷발 9대기였다. 수류탄 딱 튕겨서 맞았쥬?